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인간의 어리석음, 인간의 무지함, 인간의 모든 헛됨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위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나를 버리는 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는 길임을 믿고 주여 하루하루 나를 버리고 못 박아 날마다 십자가에서 죽고 십자가의 능력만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고 은혜가 되는 우리 귀하고 복된 성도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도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예, 열왕기상 마지막입니다. 이십 장, 이십이 장 예, 이스라엘 왕조실록 예, 다섯 번째 예, 강한 아합 왕과 약한 엘리야 선지자의 예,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예, 전하고자 합니다. 예, 아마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예, 생각을 했겠지만 예, 이제 다음 세대를 보면 이제 모든 어르신들은 이런 생각이 들게 되겠죠. 요즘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면 참 염려와 걱정이 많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다음 때를 보면은 너무 타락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제가 어제 잠깐 환경에 대해서 뭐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 지금은 지구 온난화의 시대가 아니라 그 환경 하시는 분이 이러더라고요. 지금 지구 온난화의 시대는 이미 끝났고 지금은 지구 열대화의 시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환경이 얼마나 파괴되었는지를 한 번에 확 체감할 수 있게 자기가 얘기를 하겠대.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사과값이 얼마게요? 그러더라고요. 진짜 가슴에 확 꽂히더라고요. 저는 제가 집에서 애들을 장을 보기 때문에 이제 물가에 굉장히 이제 잘 아는데, 여러분 요즘 사과 못 사 먹죠, 그죠? 예. 진짜 재벌 아니고는 사과 오천 원, 만 원짜리를 하나에 어떻게 사 먹겠습니까? 이렇게 갈변되고 상하고 이렇게 싸게 한 봉다리로 묶는 거 아니면은 이제 못 사 먹죠. 사과가 왜 하나에 오천 원, 만 원이 됐느냐? 왜 귤값이 그렇게 비싸졌느냐? 야채값이 왜 이렇게 올라갔느냐? 전쟁과 인간들의 전쟁과 환경의 파괴 때문에, 지구 전체의 타락 때문에 모든 것이 지금 비싸지고 있는 거죠. 잘 안 되니까 뭐가.
그래서 그 어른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어. 지구 환경은 급속하게 파괴되고 사람들의 타락의 속도는 급행열차 수준이고 영적으로 교회들은 너무 어두워가고 있다. 야, 우리 다음 세대들은 정말 어떻게 살아갈까? 예. 그러나 예, 이, 요, 요 부분만 보면 진짜 망한 것 같죠, 세상이. 예, 요, 요 부분만 보면. 그러나 가장 어두울 때 예, 가장 밝은 빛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예, 그래서 가장 박해가 심할 때, 가장 어두울 때 우리 주님이 나타나시는 거고, 가장 거짓말이 많을 때 진리는 뚜렷하게 빛이 나는 거고, 예, 가장 영적으로 혼탁할 때 예, 주님의 별은 가장 빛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희망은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희망이 아니에요. 예, 우리의 희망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신 것이죠. 사람을 보면 만족함이 없고 사람을 보면 희망이 없어요. 어저께 어떤 유명하신 또 강의를 하나 들었는데, 그분이 자기가 인생을 살고 대단하신 분인데, 그분이 의사 출신이시고 대단하신 분인데 그분이 그런 말하더 자기가 평생 의료계에서 엄청난 일을 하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는데, 많은 환자들을 돌보면서 가족밖에는 믿을 게 없다, 이거 하나 깨달았다. 그분 기독교인은 아니신데, 근데 참 그 말도 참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정말 그 어렵고 힘들었던 이 혼탁한 시대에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면 만족감이 없고 희망이 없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볼 때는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어두울 때 우리 주님은 더 역사하시고, 고난 가운데 주님은 우리를 더 구원하시고, 예, 어, 정말 우리가 힘들 때 우리의 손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고 세상에 희망이 없다라고 예, 선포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데리고 하늘나라로 올라가시기 때문에 우리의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신 것이죠. 자, 북이스라엘의 가장 어두웠던 암흑기에 아합과 이세벨의 시대에 가장 빛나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이제 엘리야입니다. 엘리야. 근데 우리가 엘리야를 그냥 가볍게 생각하면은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죠. 대단한 사람이야. 야, 얼마나 대단해. 갈멜산 전투에서 승리하고 바알과 아세라 죽이고 아합 왕에 가서 막 쓴소리를 하고 대단한 사람이죠. 근데 실제 실제 엘리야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실제 엘리야는 진짜 겁쟁이요, 두려움이 많고 약하고 그런 사람입니다. 자, 어제 갈멜산 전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일을 했으면 엘리야가 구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죽이고 아합 왕을 혼내주고 그랬으면 좀 당당해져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화가 난 거예요. 이제 아합과 이세벨이 자기의 제사장들을 다 죽였으니까 엘리야가. 그래서 내가 너를 죽이기 전에는 밥도 먹지 않으리라 하면서 선포를 하니까, 아니 그 강한 엘리야가, 그 놀라운 엘리야가 도망가서 뭐 하고 있느냐? 자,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 제가 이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을 읽고 얼마나 위로를 받았는지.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 자, 지금 이세벨이 자기 죽이겠다니까 그, 그 놀라운 갈멜산 전투를 승리로 이끈 엘리야가 지금 너무 무서워서 도망쳐서 이렇게 기도해요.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이게 엘리야예요. 이제 우리가 이제 엘리야의 대단한 모습만 보면은, 야, 나랑은 다른 사람이야, 엘리야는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어떻게 저렇게 주님의 일을 잘할까? 정말 대단하다, 놀랍다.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예, 엘리야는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어려움이 왔어요. 조금. 아합 왕의 팔을 굽어지게 하고 이세벨을 혼내주고 갈멜산 전투를 승리하고 사르밧 과부의 기름통을 채우고 그 아, 죽은 아들을 살리던 엘리야가 조금 어려움이 왔어요. 그랬더니 날 죽여주시옵소서 하고 하루 종일 기도하는 거예요. 너무 무섭고 두려우니까. 나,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한 사람입니다. 나는 엉망진창이야. 왜 하필이면 나를 부르셔서, 왜 주의 종이 되게 하셔가지고 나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드시고 왜 또 고난을 주시고, 아우 이세벨이 날 죽인다고 합니다. 하나님 그냥 이세벨에게 끌려가서 지하 감옥에서 고문당하고, 어? 뭐, 아우 무서워요. 그냥 여기서 날 좀 제발 좀 죽여주시옵소서. 이게 엘리야의 본 모습이죠. 나 하나도 보잘것없으니 제발 나 좀 그만 쓰시고 나 좀 버리시고 그냥 여기서 날 죽여주시옵소서. 이게 엘리야의 본성이고 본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의 모든 인물이 다 이래요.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팔아, 돈 주고 팔아먹고 자기 나보고 절대 남편이라고 하지 마, 나보고 오빠라고 불러야 돼. 그래서 자기 아내 팔아먹고 돈은 또 엄청 챙겨요.
그러고선 사라, 아브라함, 사라가 죽자마자 딴 여자 바로 얻어가지고 결혼해요. 뭐 다윗은, 다윗은 정말 지금 다윗이 대통령인데 자기 국방부 장관 아내를 강간하고 국방부 장관을 죽인다. 아니, 탄핵이죠. 바로 탄핵이죠. 예. 다윗 얼마나 정말 범죄자입니까? 성경의 사도 바울은요, 성경의 모든 인물은 하나같이 약하고 하나같이 두려움이 많고 하나같이 겁쟁이에 하나같이 소극적이고 하나같이 둘째거나 막내거나 하고 하나같이 가난하고 하나같이 배운 것이 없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들어 쓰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를 어느 날 시간이 되시면 한번 쭉 살펴보세요. 이방인, 창녀, 근친상간하는 사람들, 병자들, 약자들, 예수님의 족보를 이렇게 쭉 보잖아요. 이게, 이게, 이게 정말 예수님이 오시는 족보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이 세상에 최악의 사람들이 다 몰려 있어요. 예수님이 그 족보를 타고 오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왜 그런 족보를 타고 오시는 거예요? 신명기 칠 장 육 절 칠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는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칠 장 육 절 칠 절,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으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가장 보잘것없고 가장 약하고 가장 힘이 없고 가장 맨날 두들겨 맞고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가장 약한 나라를 들어 쓰신다. 왜 한국을 들어 쓰실까요? 똑같아요. 가장 보잘것없고 가장 환경이 처한 환경이 힘들고 가장 고집이 세고 가장 말을 안 듣고 가장 약하고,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강한 사람, 교만한 사람, 자기 생각이 강한 사람을 절대 쓰시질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가장 보잘것없고 가장 불쌍하고 가장 약하고 가장 아무것도 없는 사람을 들어 쓰십니다. 엘리야가 왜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됐냐? 자기가 보잘것없다는 것을 가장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약하다는 것을 가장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께 선택받는 능력, 하나님께 쓰임받는 능력이라는 것은, 하나님 제가 돈이 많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헌금할게요. 하나님 절대 안 써요. 그런 돈을 받으시지도 않고. 하나님이 불쌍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내가 도와줘야 될 것 같으세요? 예.
엄청 교만한 거예요, 이게. 교회를 돕겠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내가 교회를 돕겠다. 엄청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보다 불쌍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보다 돈이 없다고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보다 지혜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이 교회를 도와야지. 내가 이 교회를 살려야지. 엄청난 교만이에요. 하나님이 안 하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를 기다리는데 다 <laughs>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내가 해보겠습니다 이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사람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사람을 쓰셔요. 나는 죽은 거와 다른 바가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쓰셔요. 나는 먼지보다도 못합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고 쓰시는. 엘리야가 이 기도를 하고 앉아 있어요. 죽여주시옵소서. 그냥 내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갈멜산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던 사람인데 오늘 너무 무서우니까 죽여주시옵소서 제발 나를. 그랬더니 하나님이 웃으시면서 뭐라 그랬냐면, 까마귀를 통해서 계속 먹을 걸 주시면서 더 먹어라, 더 먹어, 밥 더 먹어, 어 그만 먹지 말고 더 먹어. 아, 왜 이렇게 그래요? 갈 길이 머니 밥을 먹고 힘을 내라. 이게 주님이 하신 말씀이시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라는 것은 바로 이 방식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서부터 사 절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아주 정확하게 기록한 기록이 있습니다. 인간적인 예수가 어떠한 모습인가를 기록한 역사적 예수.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서부터 사 절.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곱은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것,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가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자, 예수 그리스도는 본체는 하나님이셔요. 그러나 인류 역사상 가장 보잘것없는 나라에서 또 가장 보잘것없는 집안에서 가장 보잘것없이 말똥밭에서 태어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본 모든 사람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간적으로 어떤, 아휴, 어떻게 이러냐 이 사람은, 뭐라도 하나 장점을 하나 찾아봐야지, 하나도 없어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예요. 얼굴이 너무 못생겼어요, 예수 그리스도. 왜냐하면 아유, 그래도 눈이라도 좀 이쁘지 않아? 그럼 예수가 아닙니다. 그럼 성경은 잘못된 거예요. 왜? 고운 모양이 하나도 없다. 어, 머리카락은 그래도 좀 윤기가 흐르시네요. 안 돼. 완전 개곱슬이에요, 예수님. 원래 아랍 계통의 사람들이 약간 곱슬이거든요. 예수님 곱슬입니다. 곱슬이에요. 탈모가 심하셨어요. 보면은 어, 정말 돌아서고 싶은 얼굴이래요. 그 써 있잖아요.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얼굴을 가리고 싶어. 너무 못생겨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사진 있잖아요. 미국인 백인의 금발에 그 예수 그리스도 아니에요. 역사적 고증을 한 예수 그리스도 사진이 있긴 있어요. 구글이나 네이버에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 치면은 에, 그, 그, 그 피오나 공주 남편 그 이름 뭐예요? 슈렉하고 거의 똑같이 생겼어요. 정말 새까만 슈렉이랑 거의 똑같이 생겼어요. 그게 진짜 예수 그리스도예요. 풍채가, 풍채가, 어우, 풍채 예수 그리스도 아니십니다. 어우, 키도 좀 크시고, 어휴, 그 등치가 좋으시네요. 예수 진짜 삐쩍 마르고 키 너무 작고 허리도 굽고. 그러니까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실제로 보면 정말 뭐 하나라도 좀 괜찮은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럼 하나라도 있으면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세요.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하나도 없도다. 생긴 것도 정말 최악인데 인생은 멸시와 간고와 질고예요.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어느 누구에게도 귀함이라는 걸 받아본 적이 없어요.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리고 그분의 끝은 뭐냐? 살이 다 찢어지고 피 한 방울도 안 남기고 흘리고 물까지 다 쏟고 죽임당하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나는 왜 하나님께 버림받고 죽임을 당합니까? 그리고 죽는 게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태어나시냐고, 이렇게 사시냐고요. 왜 이렇게 사세요? 자, 예수 그리스도가 잘생겼다 그러면은 못생긴 사람은 구원을 못 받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공부를 잘했다 그러면 공부 못한 사람 구원 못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 행복하게 살았다, 고난 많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절대 영접 안 할 거예요. 그렇죠?
돈이 많은 사람이 가난한 사람에게 와가지고 제가 여러분의 마음을 압니다. 그럼 그분들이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질병이 있는 사람한테 되게 건강한 사람이 와가지고 근육질에 막, 막 이런 사람이 와가지고 제가 여러분의 마음을 압니다. 그러면 아우, 저분은 내 마음을 아셔. 그럴까요? 인생의 고난이라는 건 없이 귀한 집에서 그냥 정말 아름답게만 자란 사람이 저는 질고를 압니다. 간고를 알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누구나 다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 사람이래야 우리의 구세주가 될 수가 있죠. 저분은 내 마음을 아셔. 저분은 내 심정을 아셔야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 어느 누구보다 잘 살면 안 돼요. 이 땅에 어느 누구보다 좀 행복하면 안 된다니까요. 이 땅에 최악으로 사시다가 최악으로 죽어야 된다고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근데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죽었더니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그분이 우리의 왕이 되신다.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사는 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이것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까지 쫙 기록해 놓습니다. 제가 이거를 새벽에 이렇게 성경을 길게 읽는다는 게 좀 그런데 너무 귀해가지고 그냥 쭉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 절에서부터 일 장 삼십일 절까지 여러분 아마 평생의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들어쓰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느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다. 종교인들에게는 십자가가 꺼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종교인은 항상 기적을 찾으니까. 지혜 있는 철학자들에게는 십자가는 너무 미련하고 무식한 거예요. 맨날 예수천국 불신지옥만 전하니까.
그러나 그러나 오직 부르심을 받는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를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능력으로 사는 사람 하나님이 안 쓰셔요. 지혜로 사는 사람 하나님이 안 쓰십니다. 문벌로 사는 사람 하나님이 안 쓰셔요. 총명으로 사는 사람 하나님이 안 쓰셔요. 표적으로 사는 사람 하나님이 안 쓰셔요. 재벌, 학벌, 문벌, 능력 그런 걸로 사는 사람 하나님이 안 쓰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은 쓰시냐요? 쓰시나요? 내가 없는 사람, 내가 죽은 사람, 십자가를 사랑하는 사람. 거기에 하나님이 모든 능력을 쏟아부어 가장 약하고 가장 보잘것없고 가장 능력이 없는 사람을 내가 가장 높여 내가 살아있음을, 내가 어떻게 너희를 구원하는지를 보여주리라. 이게 엘리야예요. 엘리야. 엘리야의 삶, 기드온의 삶, 아브라함의 삶, 다윗의 삶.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길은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반대로 걸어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길은 내 능력을 강화하고 나를 개발하고 나를 새롭게 하고 나를 점점 지혜롭게 하는 길이 아니라 나를 버리고 비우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빛나게 하는, 나는 쇠하고 그리스도는 강해지는 그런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게 우리의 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나는 가장 약한 사람이라는 것이, 나는 가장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라는 것이, 하나님 그냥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내가 뭘 할 수가 있겠습니까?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을 나에게 시키셔요?
내가 뭔데 가서 얘기하고, 내가 뭔데 가서 뭐 능력을 행하고, 내가 뭔데 가서 전도를 하고, 내가 뭔데 가서 병고침에 기도를 하고, 내가 뭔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까? 내가 돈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내가 뭐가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쓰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죠? 하나님 항상 그러시죠. 베드로에게도 그러시고 엘리야, 밥 먹어라, 밥. <laughs> 그럼 밥을 먹어요? 한, 한마디도 안 해요. 밥을 먹을 때까지. 밥 다 먹었어? 더 먹어. 한 그릇 더 먹어. 그리고 일어나서 가자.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게 십자가의 능력이요, 그리스도인의 능력입니다. 약할 때, 내가 가장 약할 때, 세상이 가장 어두울 때 하나님은 빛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은혜가 되셔서 모든 사람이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해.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내 돈으로 살아왔습니다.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우리 본향의 모든 성도들이 정말 그 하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소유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태어날 때 돌이켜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주여, 그냥 알몸으로 태어나서 주여, 먹을 것도 없고 지식도 없는 무의 상태로 태어난 존재라는 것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죽을 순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우리의 육체마저 버리고 아무것도 없이 빈털터리가 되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주여, 우리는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거고, 아무것도 없이 태어나서 아무것도 없이 죽는 거고, 우리의 지식, 우리의 능력, 우리의 모든 것은 다 사라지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만 남는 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주여, 위대하신 그 십자가 앞에서 나를 자랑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십자가를 붙잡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새벽에 성령이여, 우리의 존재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